안녕하세요. 강남맛집 인터뷰 지원팀 황재상.
오도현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를 통해서 성공적인 매출 효과를 보신 신촌 지역의 프롬하츠커피 앞에 와 있는데요. 저희를 통해서 얼마나 효과를 보셨는지 인터뷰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함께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업체를 담당하고 있는 오도현.
황재상 매니저입니다.
대표님, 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다른 대표님들에게 간단하게 대표님 업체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프롬하츠커피 신촌점 대표인데요. 이 프롬하츠 커피는 지금 서울에 한 26개 정도
네네.
음,
가지고 있는 프랜차이즈 업체입니다.
어,
아직 그렇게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은 맛이라든가 어떤 차별화 포인트가 있는 그런 어떤 프롬하츠 업체인 것 같아요.
네네.
제가 한번 운영을 해보니
<laughs> 네네.
음,
거기에서 뭐 하여튼 신촌에서 지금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혹시 매장을 오픈하게 되셨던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대표님?
아, 제가 한 직장 생활을 이마트에서 한 30년 정도 하고,
어, 그래요?
어,
예, 정년퇴직을 하고 한 2년 정도 거의 놀았었죠.
엄청 오래되셨네요. 네네.
골프도 치고 뭐 친구들도 만나고 그동안 못했던 거 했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그쵸, 그쵸.
뭔가 나의 잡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어느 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음,
음.
기회에 우연히 프롬하츠 커피를 접하게 돼서 그렇게 돼서 하여튼 커피숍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면서 제가 보니까 주변에 카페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경쟁업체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게 경쟁하는 광고회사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 광고회사들 중에서 저희 강남 맛집을 선택을 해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신촌이다라고 하면은 경쟁이 엄청 치열한 그런 상권이기는 해요.
네.
커피 업체만 해도 하여튼 손가락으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으니까요. 제가 뭐 강남 맛집을 그 전부터 알게 된 거는 아니고요.
음,
뭐 하여튼 어떤 커피숍이든 음식점이든 오픈을 하게 되면은 여러 곳에서 전화가 옵니다. 광고를 하자라고 전화가 오는데, 물론 이제 그 중에 하나도 강남 맛집이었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제가 오픈하고 안정화하는데도 바빠서 좀 거절을 많이 했습니다. 하다가 지금 정도는 뭔가 좀 활성화를 해야 되겠다, 고객인데 알려야 되겠다라는 그 시점에서 이 강남 맛집하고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요.
네.
처음에는 그냥 이게 강남 맛집이 잘한다 못한다 이런 개념으로 아니라 그냥 저하고 맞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여튼 시작은 하기는 했습니다.
네.
네. 그러시면 저희 강남 맛집과 진행하신 기간은 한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제가 이제 오픈을 작년 3월 달에 했으니까요. 한 1년 정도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아, 1년 정도.
제가 안정화 지나서 강남 맛집하고 같이 함께 했으니까 1년 정도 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면 약 1년이라는 기간 동안 저희와 진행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저희 광고를 통해서 손님분들이 좀 많이 찾아와 주셨을까요?
예, 그건 좀 제가 기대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오,
어,
처음에 이게 강남 맛집 이래서 그러려니 하고 그냥 다른 데 하고 똑같으려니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꼼꼼하게 챙겨주는 거라든가 상품 선정이라든가 블로그 선정이라든가 여러 가지에 있어가지고 하여튼 제하고는 맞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보통 이 신촌은 기존에 있는 사람들보다 타지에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외지에서 연대를 온다든가 이대를 온다든가 아니면 신촌 거리를 온다든가 이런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유튜브라든가 이런 네이버라든가 이런 걸 많이 찾아서 오게 되는데, 그 고객들이 이게 많이 보고 오도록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여기가.
그쵸. 대표님, 그러면 광고를 하시기 전과 광고를 하시고 나서 여러 가지 변화가 있으실 것 같아요. 특히 어떤 부분이 가장 많이 변하셨을까요?
일단 매일 오던 손님에서 좀 객층이 좀 두터워졌다, 다양해졌다 이런 게 하나가 있을 수가 있고요.
네. 네.
거기에 더해 가지고 매출은 같이 함께 상승하는 거죠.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제일 큰 변화였지 않은가 싶습니다.
<laughs> 아, 네.
그렇군요. 이게 매장뿐만 아니라 매출에도 정말 좀 많은 변화가 있으셨다고 전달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이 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궁금해하실 부분인 것 같긴 한데 저희 광고 시작하고 나서 매출은 한 어느 정도 상승하셨을까요, 대표님?
제가 정확하게는 계산을 안 해봤는데요.
예.
네.
아마 30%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와.
30%요?
예. 그게 물론 이제 시작하자마자 뜬 게 아니라 강남 맛집하고 함께 쭉 하면서 한 1년 정도 되는 시점, 제가 오픈하고 1년 되는 시점이니까 강남 맛집하고는 한 6, 7개월 좀
와. 네네.
6, 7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때부터 160%, 170% 전년 대비 하여튼
<laughs> 정말 많이 오르셨네요.
예, 예, 그렇게 토탈로 합치면 한 3, 40% 정도 신장을 하기는 한 것 같습니다.
저희도 정말 뿌듯합니다. 근데 대표님이 <laughs> 이게 대표님처럼 저희가 광고를 이제 진행하는 업장들은 사실 광고비 대비 효과가 조금 크다 보니까 혹시 강남 맛집에서 좀 이렇게 유도하거나 과장해서 얘기하도록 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제가 고맙습니다.
라고 간혹 좀 의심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솔직하게 정말 대답해 주셔도 되는데 저희 강남 맛집에 그런 요구를 받으신 적은 정말 한 번도 없으신 거 맞으시죠?
그런 요구 받은 적 없고요. 요즘 그런 요구를 한다 그래서 어떤 대표가 그렇게 yes 하고 해줄 대표도 <laughs> 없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러니까요. 예.
이제 하여튼 그 강남 맛집에서는 제가 광고를 같이 함께 하면서 어떤 성과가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다라고 해서 같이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네. 대표님, 그러면 저희 강남 맛집과 진행을 하시면서 특별히 좀 좋았던 점이나 만족스러웠던 점이 있나요?
그렇죠. 이게 좋았고 만족스러운 점이 있었죠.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보통 저도 이제 요거 이게 오프라인 외에 온라인도 일단 조그만하게나 운영을 하고 있기는 한데 거기하고 다른 타 업체들하고 한번 진행을 해보면은 용두사미라 그럴까?
네.
처음에는 모든 걸 다 해줄 것처럼 그렇게 하는데 그게 한두 달 지나면은 이게 그냥 전혀 신경도 안 쓰고 어머 너는 너 나는 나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는 업체들을 수도 없이 많이 봐왔는데요.
음, 아, 그쵸. 예. 네.
강남 맛집은 좀 특별하더라고요. 상품 선정이라든가 제가 조금 까탈스럽게 해도 거기에 맞춰서 다 진행을 해주고 저걸 뭐라 그러죠?
네네.
이게 우리 댓글 써주는
리뷰어분들.
리뷰어분들, 네네.
리뷰어 분들도 어휴, 리뷰어 분들이 짱짱해요. 예, 내용 하나하나가 깨알같고 저희 점포에 와서도 보면은 성심성의껏 하는 그런 어떤 리뷰어들 선정이라든가 이 모든 게 하여튼 칭찬이 아니라 하여튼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네네.
다른 데 대비해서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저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마감 보고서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몇 명을 저희가 보내드리고 실제로 조회수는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키워드로 작업을 하고 있고 어떤 키워드로 유입이 이제 잘 되는지, 누적 조회수라든지 총 누적 조회수까지도 다 저희가 이제 보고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마감 보고서라는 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이 마감 보고서에 대한 만족도는 좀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대표님?
이게 마감 보고 이게 저희 이제 커피숍의 매출이라든가 규모라든가 이런 게 뭐 크면은 사실 여기에 좀 집중해서 들어가서 보고 꼼꼼히 개선하고 막 이렇게 했을 텐데
네.
네.
그렇게까지 깊게 보지는 못했어요. 이제 뭐 그렇지만은 이 매달 매달 올라오는 어떤 요런 보고서 내용 자체들 하나하나를 들어가서 보고 제가 다음 달에는 어떤 쪽으로 영업을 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어떤 그런 어떤 기본 기초 자료 정도로 제가 좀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자료는 좋은데 제가 활용을 좀 잘 못했던 <laughs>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제 이런 걸 하나하나 조금 제가 좀 더 깊게 들어가서 고객의 어떤 니즈라든가 이런 걸 파악하고 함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대표님께서 효과를 보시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셨을까요?
제가 점포를 오픈하고 3월 8일에 오픈했으니까요.
네네. 음,
뭐 쭉 좋아지기는 했는데 그중에 이제 폭발적으로 신장을 하기 시작한 거는 딱 오픈 1년 차 정도.
네. 오픈 1년 차 정도로.
예, 오픈 1년.
네네.
3월 1년 차 행사를 할 그쯤에서 매출이 폭발적으로 신장을 한 것 같아요. 150, 160% 뭐 이렇게 확 올라갔었으니까.
아, 아, 정말 많이 올라갔네요.
네.
네네.
네, 대표님께서도 사실 뭐 저희뿐만 아니라 이 매장에 대해서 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신 걸로 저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공개가 가능하시다면 대표님만의 좀 업장 운영 노하우가 있으실까요?
그쵸. 이제 저는 이제 프랜차이즈점이다
음,
네.
보니까요.
그쵸, 그쵸.
예. 제가 이제 뭐 맛을 관리한다라든가 새로운 메뉴를 개발한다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어쨌든 다른 타 빅 프랜차이즈에 비해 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한 시간 여유는 좀 많이 있어요. 그 맛을 얼마나 잘 지키느냐 부분에 대해서만 저희들이 좀 신경을 쓰고 교육을 하고 이렇게 하면 됐지만은 그 이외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청결 부분, 하여튼 청결 부분은 제가 별도로 인력을 두고 청소할 만큼 청결 부분에 일단 제일 크게 아마 제가 신경을 썼던 부분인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리고 두 번째, 고객 말은 무조건 옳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고객에게 친절하자.
<laughs>
우리 제가 직원들이 오면은 제가 뽑을 때에 가장 중요시했던 게 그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음,
맛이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천천히 함께 해 나가면은 되지만은 친절과 청결과 이 부분들은
네. 음,
어떻게 시간이 지나서도 해결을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올 때부터 직원들하고 함께 이렇게 만들어 나갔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고객들 대다수 보면은요, 와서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에 올렸던 글들을 보면은 매장이 깨끗해서 좋아요, 친절해서 좋아요,
<laughs>
맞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거는 아마 제가 가장 기본적인 건데 가장 기본적인 걸 제가 잘 지켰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한 축이었지 않는가 싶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대표님께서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기 때문에 저희 마케팅과 함께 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하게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대표님, 그러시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계실 텐데 저희 강남 맛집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거나 또 한편으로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좋은 것, 맛있는 것, 인프라 이런 걸 가지고 있어도 그게 고객이 알지 못하면은 어떻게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음,
고객이 알아야 찾아올 수 있는 건데 아마 누구든지 가게를 오픈하고 나서 그런 거를 한번 경험을 맞닥뜨리게 될 텐데, 그럴 때 생각나는 게 아마 업체를 선정해서 내 가게를 알리고 홍보하고 이렇게 해야 될 때가 아마 올 겁니다.
맞아요.
그럴 때에 여러 업체들이 많은데 저도 이제 이 업체 저 업체 한번 컨택해보고 온라인 오프라인 할 것 없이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그중에 이번에 강남 맛집하고 한 경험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하여튼 제 경험은 그러니까 선택은 다른 어떤 오픈하시는 아니면 기존에 운영하시는 업체 사장님들께서 선택하실 내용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하여튼 200% 만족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그러면 앞으로도 저희랑 쭉 같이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히려 감사하고 고맙고 제가 예.
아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또 소중한 인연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도 꾸준하게 노력하는 강남맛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무리로 프롬하츠커피 강남맛집 화이팅 외치고 마무리 한번 하겠습니다.
예. 들어야 될까요?
맞습니다.
<laughs> 네.
힘차게 들어주세요. 프롬하츠커피 강남맛집 화이팅!
강남맛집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